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 남깁니다. 이번에는 학꽁치 채비를 검색을 하다가 요즘 핫하다는 학꽁치 누울찌 채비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시인성도 좋고 장타치기에 좋은 아주 괜찮은, 가격대도 저렴해서 4,000원에서 5,000원, 인터넷 판매가로 4,000원에서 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 5,000원 안쪽에 찌치고는 아주 시인성도 좋을 것 같고 장타치기에도 지금 무게가 조금 있기 때문에 장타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첫째로 채비가 너무 간단합니다. 다른 옛날 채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쓰는 채비는 주로 이렇게 원줄에 카고망을 달아서 멈춘 고무를 달아주고 간격을 준 상태에서 좁쌀봉돌을 하나 물리고 학꽁치 바늘을 이렇게 달아주는 형식으로, 학꽁치 낚시를 가면은 주로 대부분이 이게 아주 기본적으로 많이 쓰시는 채비일 겁니다. 이렇게 카고망을 안 하고 던질찌를 쓰시는 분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카고망을 써서 이렇게 밑밥이 떨어지면 그때 이제 학꽁치가 모여서 이렇게 학꽁치가 밑밥이 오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모이면서 이렇게 입질을 합니다. 그게 일반적인 이제 학꽁치 채비였는데, 이번에 나온 학꽁치 채비는 누울찌로 아주 간단하면서 시인성도 좋고 멀리도 날아가고, 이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나 방송하시는 분들이 자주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하나 호기심에 낚시는 못 가는데 그냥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간단하고 너무 쉬운 채비라서 그냥 낚시하시는 분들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채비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원줄, 여기에 목줄, 그리고 좁쌀봉돌, 바늘, 이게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고 장타 쳐도 이제 꼬임이 좀 덜 할 것 같고, 그리고 시인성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그리고 이렇게 돼 있다가 이 자립으로 이렇게 서 있는 찌가 돼 놓으니까 여기서 이제 학꽁치가 물었다, 이렇게 학꽁치가 물었다 이러면 그냥 누워버립니다. 이렇게 어신이 이렇게 누워버리는 찌라서 누울찌라고 그러더라고요. 멀리 장타를 쳐도 잘 보일 것 같아서 시인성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장타도 너무 무게가 어느 정도 나가기 때문에 장타도 가능할 것 같고, 간단하면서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일단은 이렇게 해서 밑밥을 던져주는 식으로 한번 해보고, 아니면 원래 하던 식으로 간단하지는 않지만 카고를 이렇게 달아 가지고 이렇게 하면 밑밥도 같이 동조를 하면서 이 학꽁치를 유인하는데 좋을 것 같아서 이 방법이나 아니면 그냥 멀리 장타를 쳐서 밑밥을 뿌리는 방식, 이 두 가지 방식으로 다음에 영상을 한번 찍어서 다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요즘 출조를 못 가서 영상도 없고 좀 바쁜데, 바쁜 만큼 좋은 거니까 다음에 시간 나서 영상을 야외로 나가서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신이 오면 이렇게 누우면서 당겨버리면 간혹 여기가 빠져버리는 그런 찌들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사자 말자 여기에 빠질 수 있는 부위에다가 조금씩 순간 접착제를 한 번씩 놓아주면 이렇게 아주 튼튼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순간 접착제를 지금 현재 한 번씩 한 방울씩 넣어줘서 빠지거나 이런 건 힘으로 이렇게 해도 빠지거나 이런 건 없더라고요. 일단 출조를 가서 한번 확인은 해봐야겠지만 아주 튼튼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건 꿀팁이라서 이 챔질을 했을 때 학꽁치가 물어가지고 챔질을 했을 때 이게 떨어져 나가버리면 마음 상할 것 같으니까 꼭 확인해서 한 방울씩 놓아주고 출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에 다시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